안녕하세요. 청소년을 위한 동양철학사 임선영 지음 두리미디어 출판사입니다. 오늘 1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강의 주제는 신화로 보는 고대 사상입니다. 중국의 창세 신화, 반고 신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우주는 혼돈의 알처럼 뒤섞인 상태였다. 그 속에서 거대한 신 반고가 태어났다. 반고는 도끼로 혼돈을 갈라 하늘과 땅을 나누었다. 가벼운 양기는 하늘이 되고 무거운 음기는 땅이 되었다. 하늘과 땅이 다시 합쳐지지 않도록 반고는 그 사이에 서 있었다. 그는 하루에 한 야씩 자라며 하늘과 땅을 점점 멀리 밀어냈다. 18,000년이 지나 세상이 완성되자 반고는 죽음을 맞이했다. 그의 숨은 바람과 구름, 목소리는 천둥이 되었다. 피는 강과 바다, 뼈는 산, 눈은 해와 달이 되었다. 반고의 몸은 온 세상 만물로 변하여 지금의 우주가 이루어졌다. 이게 중국의 창세 신화죠. 세상이 처음 생긴 거예요. 이 창세 신화 특징이 어때요? 그 기독교하고 차이가 있죠. 기독교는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했죠. 창조주가 있죠. 근데 여기는 창조주가 아니라 어때요? 창조주, 신이 만든 세계가 아니라 자연이 스스로 태어난 세계를 말하죠. 반고라는 인물이 이렇게 반고가 세상을 창조한 건 아니잖아요. 반고에 의해서 세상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자연이 스스로 태어난 세계를 말하는 자연 발생적 무신론적 창세신화다. 신이 있는 게 아니라 자연 스스로 생겨났다. 이게 그 중국 창세신화의 특징이죠. 한국의 창세신화도 비슷해요. 그 한국의 창세신화는 또 자연 발생적 세계관, 신의 의지보다 자연의 자생적 질서를 강조한다. 흙이 변하여 사람이 되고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 이 자연, 스스로 그러한 이 자연, 그 노자 도덕경에 그런 게 나오죠. 도법자연, 도는 자연을 따른다. 이 자연이 가장 높이 있죠. 자연을 신이라 이름 붙여서 거기에 인격을 부여하면 창조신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동양의 자연은 그게 아니라 스스로 그러한 자연이죠. 창조신이 아니라 저절로 그렇게 되고 또 저절로 돌아가는 이런 자연을 말하죠. 고사기에 담긴 일본 신화도 비슷해요.
이지나기와 이지나비 두 신의 결혼에 의해 일본 국토가 생겨나고 여러 신들이 태어났다. 이게 일본의 창세 신화죠. 여기서 그 일본 신도의 미소기 의례가 있어요. 미소기 의례는 몸 전체를 물로 씻어서 부정을 정하는 종교적 의례죠. 이 의례가 생겨난 이유는 그 남신 이지나기가 죽은 아내 이지나미를 찾아 사후세계인 황천에 갔다가 돌아온 후 죽음의 부정에 더럽혀진 몸을 맑은 물가에서 씻어내는 정화의식을 치른 데서 유래한다. 이렇게 해서 미소기 의례가 유래하죠. 이때 죄는 벌을 받는 게 아니라 씻어낼 수 있는 것으로 보는 거죠. 신도에서, 일본의 종교 신도에서는 죄와 벌이 아니라 부정과 정화의 원리가 중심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중국, 한국, 일본 이런 그 신화를 보면 창세 신화들이 다 어때요? 저절로 된 이런 특징이 있죠. 그러면 이 창세 신화를 우리가 왜 지금 문명사에서 이런 공부를 해야 될까요? 과학적으로 보면은 좀 황당해 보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해 보죠. 창세 신화의 의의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문명인에게는 창세 신화가 단순한 이야기에 불과할지 모르나 원시인에게 창세 신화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다시 일어난 사건이었다. 이게 원시인과 문명인은 달라요. 우리 문명인은 과학적 사유를 하지만은 원시인들은 어때요? 신화적 사유를 하죠. 신화적 사유는 그 직관이죠. 그래서 달라요. 그래서 이 창세 신화가 그 문명인, 우리 문명인에게는 좀 황당한 이야기로 보일 수 있지만 원시인에게는 그게 사실인 거예요. 사실이죠. 그래서 원시인에게는 의례가 시작되면 시간은 멈추고 태초의 세계가 다시 현재 속에 열렸다. 그 원시인들 보면은 의례를 자주 하죠. 그 어디 책에 읽었는데 거의 3분의 1 정도는 의례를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원시인은 의례를 자주 하죠. 그 춤추고 이렇게 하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럴 때 어때요? 신의 가면을 쓰고 신적인 춤을 추죠. 이렇게 하면서 세계가 다시 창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세계가 생겨나는 거죠. 그러니까 원시인들은 그 살아가면서 우리가 처음 태어날 때 어때요? 우리가 처음처럼이란 말 쓰잖아요. 처음. 첫사랑이라는 말도 있죠. <laughs> 처음이란 게 얼마나 설레고, 그죠? 그때 그 가슴 있죠. 처음처럼. 모든 게 처음처럼 되면 잘 되겠죠. 그래서 이 처음이라는 게 <clears throat> 인류의 태초, 처음이라는 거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원시인들은 시간이 지나도 의례를 하면서 다시 태초로 리셋이 돼요, 시간이. 그래서 시간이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태초, 태초, 태초. 그러니까는 항상 처음처럼 되는 거예요.
찰나가 영원인. 그래서 원신들 같은 경우는 우리 문명인이 어때요? 상당히 그 높은 수준의 사람들이 도달한 경지가 찰나에 영혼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영원한 현재. 이런 말 쓰잖아요. 뭐 대단한 신이라든가 대단한 종교인, 어디 뭐 그죠? <laughs> 최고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이 느끼는 그 마음, 그런 걸 원신들은 집단적으로 한 거죠. 그래서 집단적 의례를 하면서 시간은 다시 리셋이 되고 타락한 시간이 태초의 그 깨끗한 시간이 돼요. 이렇게 해서 원신들은 아름답게 살아가죠. 그래서 원신에겐 창제가 실제적 체험이 돼요. 그 순간 원신은 자신을 우주의 한가운데서 다시 태어난다. 이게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원신에게 창세 신화는 상상이 아니라 실제였다. 의례는 그 실제가 다시 열리는 문이었다. 진리는 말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리듬으로 체험되었다. 그들은 신을 믿는 게 아니라 만나는 것이었고 창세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다시 사는 것이었다. 멋있죠? 저는 그래서 원신들에 관한 이런 신화를 읽어보면은 참, 그죠? 인간이 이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었는데, 그죠? 속된 세상이면서 성스럽고 유한, 죽어야 될 존재이면서 무한과 연결되는 그런 눈부신 삶을 산 사람들이 원시라고 생각들어요. 그래서 저는 원신들이 이렇게 산 그 신화적 사유를 지금도 복원해야 된다고 봐요. 지금 문명인은 어때요? 그 사막 같잖아요. <laughs> 어디 오아시스가 어디 있는가 하고서 목이 마르고 갈증이 일어나요. 이 이유가 뭔가 하면 죽어야 될 존재가 우리는 어때요? 그냥 죽어야 되잖아요. 이것을 원신들은 신화적 사유로 이렇게 해결했죠. 근데 우리는 해결을 못해요. 과학으로 해결하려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의례, 종교학자 엘리아드 이런 말 했어요. 의례는 신화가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다. 멋있죠? 의례, 의례행위라죠. 의례는 신화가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다. 이 의례는 우리에게도 그 문명인도 조금씩은 하죠. 뭐 학교도 입학식도 하고 졸업식도 하고 또 생일날 어때요? 생일 파티 하잖아요. 그렇죠. 제사 때 방에 제사 지내면은 그 속된 방이 갑자기 성스럽게 바뀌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의례가 있지만 어때요? 그 문명인은 의례가 하나의 형식에 불과한데 원신의 의례가 그 사실이 되는 거예요. 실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창세신화, 이게 과거가 아니라 영원한 현재로 계속 세상은 다시 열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과학적으로 생각해봐도 맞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 어때요? 제가 이 순간을 말한 순간, 이 순간은 처음이에요. 항상 세상은 태초예요. 지금 제가 음식 먹은 거는 세포가 되어서 죽어가고, 오늘 저녁에 먹은 밥은 다시 내 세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도 멸하고 생겨나고, 그죠? 이게 계속 생과 멸이 같이 어우러져요. 우주 전체도 그렇지 않아요, 지금. 막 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매 순간은 태초가 돼요. 사실이잖아요. 우리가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고 뭐 심하게 세상을 보면은 눈부시게 태초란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걸 잡아내는 사람들이 이제 예술가라든가 시인들이죠. 이렇게 이제 찾아내는데, 이게 원시인은 다 시인의 삶을 살았죠. 원시인. <laughs> 저 농담으로 원시인, 원래 시인 이렇게 농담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복원해야지 저는 아름답게 살 수 있다 봐요. 심청신학자 융이 이렇게 말했어요. 신화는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 꿈꾸는 이야기다. 신화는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 집단 무의식은 인류가 다 함께 갖고 있는 무의식이죠. 개인 무의식이 아니라 한 인류가 함께 갖고 있는 집단 무의식이 꿈꾸는 이야기. 이게 신화라는 거예요. 인류 전체가 함께 꿈을 꾸는 게 신화다 그래요. 꿈속에 있을 땐 그게 사실이잖아요. 인류가 함께 꿈을 꾸니까 신화는 사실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신화를 다시 현대에 어떻게 복원할까가 저는 상당히 우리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봐요. 융의 창세 신화를, 융이 보는 창세 신화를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융은 이렇게 말해요. <clears throat> 창세 신화는 인간 무의식의 깊은 곳에서 의식과 자아가 태어난 순간을 상징하는 영원한 원형이다. 원형. 그죠? 원형. 원형이 딱 있죠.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떤 무의식의 원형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융은 뭐 아니마, 아니무스, 페르조나, 뭐 그죠? 여러 가지가 있죠. 현자도 있고 또 그 대지 모신도 있고 이렇게 정신의 원형이 있어요. 틀이 있죠. 그 원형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때요? 이 창세 신화가 그 원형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 신화는 단 한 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반복된 자기의 재창조 과정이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에고로 살아가면은 나 중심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마음을 거의 명상 상태에 들어가서 내 안에 셀프가 깨어나면 내 안에 참나, 본성, 영혼, 로고스가 깨어나면 어때요? 나는 우주하고 하나로 어우러져요. 하나로 어우러질 때 어때요? 이 하나로 어우러질 때 나는 어때요? 그 순간 재창조가 일어난 거예요. 자아를 넘어서 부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창세 신화는 우리에게 계속 그 한 개인이, 융은 그렇게 하죠. 한 인간의 삶의 목적은 자기 실현이다. 내 셀프가 스스로 꽃피어가는 거예요. 이 과정이 이제 창세 신화죠. 그게 한 개인에게 갖고 있는 창세 신화. 이렇게 융은 얘기하죠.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그 창세 신화를 그냥 옛날 이야기를 읽을 때 하고 융이 이런 말을 하고서 들을 때 나는 이 순간 태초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우주가 태초이면서 한 인간이 태초이죠. 그러니까 한 인간이 태초인 것과 우주가 태초인 건 하나예요. 내가 우주고 내가 아니고. 이걸 범하합일, 신인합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큰 우주같이 큰 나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나는 우주, 우주가 나. 일적 다 다적이 되는 거죠. 그러면 현대인이 할 수 있는 의례는 이런 게 명상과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창세 신화를 과거 이야기 아니라 현대에 어떻게 지혜롭게 받아들일까? 저 명상을 하고 예술을 해야 된다고 봐요. 명상을 하면 몸과 마음을 비우는 순간 태초의 빛이 다시 깨어나는 거죠. 명상할 때 에고가 죽고, 그죠? 명이 죽이는 거죠. 에고를 죽이고 그때 일어나는 생각들, 상이죠. 그때 내 생각은 무심해죠. 불교식에 가면 청정자성심이라고 생각 들어요. 원래의 자성, 원래의 마음, 청정한 원래의 마음. 그죠? 이거를 불교에서는 공적 영지를 말쓰죠. 공적, 흔적이 없어요. 공적, 흔적이 없이 텅 비어 있어요. 영지, 아주 그 신령스러운 앎이에요. 그냥 세상의 신비로움을 알아요. 신은 믿는 게 아니라 안다. 융이 얘기하잖아요. 그 상태를 얘기하죠. 저도 그 경지에 가지 못했지만은 이게 어쩌면 상상은 돼요. 저는 그 대학생 때 불교 학생회 활동하면서 이렇게 그 절에서 이렇게 자선 같은 할 때 깊은 경지는 아니라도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한 서너 시간 이렇게 앉아서 자선하면 <laughs> 그런 느낌이 약간 들 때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태초의 빛이 빛나는 이런 순간을 이제 느낄 수 있죠. 그래서 모두 예술가가 되어야 된다 봐요. 그래서 예술가는 잃어버린 신화를 다시 노래하는 현대의 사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죠. <clears throat> 특히 현대 미술을 보면은 우리의 무의식을 깨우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재현, 미술이 재현해서 똑같이 그리고 있는데 지금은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의 무의식. 나도 모르는 내 마음이 표현됐을 때 나는 어때요? 큰 나를 느끼는 거죠. 의식은 작지만 우리 무의식은 크잖아요.
또 클래식이나 명상음악을 듣거나 연주할 때 청중과 연주자는 시간을 초월한 몰입을 경험한다. 화가는 색과 형태를 통해 존재의 근원을 시각적으로 재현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clears throat> 전 태초의 체험을 보여주는 시를 한번 읽어볼게요. 종다리, 전봉건. 보리밭 한 정부가 떠오른다. 하늘은 눈물빛이다. 아무도 본 사람 없다. 그 종다리. 참 시좋죠. 이 종다리, 종달새. 저 어릴 때 그 시골에 살아서 그 밭에 일하러 가면 종달새가 하늘로 치솟올라요. 그러니까 수직으로 날아오르죠. 그 종달새, 그 순간 하늘은 눈물빛이고 아무도 본 사람 없어요. 그 종다리. 그 종다리라는 그 신비로움을 누가 볼 수 있겠어요? 그 순간 우리는 신비 속에 들어가서 그냥 느끼는 거죠. 공적 영적의 상태 되죠. 불교식에 가면은. 요런 그 열대가 바로 태초 아니에요. 그리고 또 백무산 시도 한번 읽어볼게요. 달 백무산, 태초부터 한 번도 같은 얼굴을 한 일이 없는 저것은 밖에 내닥은 생의 안쪽. 언제나 낯설다. 언제나 낯익다. 한 번도 같은 낯설음이 아니다. 한 번도 같은 낯익음이 아니다. 참 백무산 시인의 눈에 달은 어때요? 이렇게 신비로운 태초로 보는 거죠. 낯선데 낯익고 아닌데 바뀌고, 그죠? 그 순간 찰나, 단 한 번 있는 순간, 섬광처럼 발전 찰나, 요 찰나는 시간이 흐르지 않는 찰나를 얘기하죠. 요 순간이 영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양자 물리학 보면은 물질은 변하지만은 에너지 상태에서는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뿐이지 실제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태초죠. 태초. 시간이 생기기 이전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경험을 하는 거죠. 근데 생각하면 또 시간이 흘러가요. 그래서 쓸쓸해져 인생이. <laughs> 생로병사가 생기고. 그래서 원시인들은 의례를 해서 태초로 들어가는데 현대인은 집단의 의례가 사라졌잖아요. 그럴 때 저 명상을 하고 예술을 하고 이렇게 시를 읽으면서 시적인 상상 속에 들어갈 때 저 태초를 다시 경험할 수 있다 봐요. 이것이 창세 신화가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